드래곤볼 DOD 시리즈 리뷰. 안녕 여러분, 샵 DCC 전시 피규어 프라모델 리뷰 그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전시품 리뷰여서 역시나 언박싱은 없습니다. 자, 오늘은 특별히 개인 취향 듬뿍 들어간 드래곤볼 DOD 시리즈의 이상형 월드컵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주자, 드래곤볼 최악의 악당이자 요즘 최고의 리더로 재평가받고 있는 프리더입니다. 4단 변신 악당의 최종 형태의 프리더. 머리가 자유롭게 돌아가는군요. 다음은 손오공의 라이벌이자 악당이었지만 그의 든든한 친구가 된 피콜로. 피콜로도 머리가 자유롭게 움직이고요. DOD 시리즈의 가장 돋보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천으로 된 옷이죠. 그럼 프리더 대 피콜로, 디둥이의 선택은 피콜로! 그럼 그 피콜로에게 대항하는 다음 주자, 바로 인조인간 17호. 참고로 17호는 외모 때문에 여자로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시지만 남자입니다. 허리에 총을 차고 있는데 안 뽑히네요. 하지만 디둥이의 선택은 17호. 왜냐? 다음 주자가 바로 그와 남매 사이 인조인간 18호이기 때문이죠. 인간 최강의 전사 크리링의 아내, 남매의 대결, 그 결과는 18호. 취향 저격 18호의 적수가 없을 것 같은데 다음 주자는 바로 트랭크스. 베지터와 부르마 사이의 아들로 새침 복구 표정이 가능하죠. 게다가 등에 찬 검이 뽑힙니다. 그래도 역시 디둥이의 선택은 인조인간 18호. 역시 그녀의 상대는 드래곤볼의 주인공 손오공뿐이겠죠? 와, 이 당당한 자태. 그렇다면 그의 유년 시절로 승부합시다. 어릴 때는 꼬리가 있었죠? 거기다 등에 여의봉이, 헉, 팔이 빠졌다. 손오공 대 손오공, 승자는 손오공! 다음 드래곤볼의 주인공 손오공을 상대할 캐릭터는 푸르마. 등에 총도 있고 머리도 잘 돌아가네요. 옷에도 당당하게 부르마라고 써있고, 그래서 역시 디둥이의 선택은 푸르마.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을 끝내려고 하는데 등장하는 마인부!
이 펑퍼짐한 바지, 해맑은 표정, 완벽한 바디라인까지. 이번 대결의 승자는 마인부우! 이렇게 드래곤볼 DOD 시리즈 이상형 월드컵의 승자는 마인부우에게 돌아갔습니다. 그래도 DOD 이상형 월드컵 참가자 전원이 너무너무 소중한 캐릭터들이죠. 이것으로 샵 DCC 전시품 리뷰 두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!